안녕하세요. 어, 과학기술수석비서관입니다. 국가과학기술혁신생태계 업그레이드를 위한 윤석열 정부 후반기 과학기술 분야 오 대 개혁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이시디는 한국의 국가혁신 시스템을 세계 탑 클래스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국내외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몇 가지 약, 약점이 있는데요. 정부는 이 약점을 극복하기 위한 오 대 개혁을 앞으로 중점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대학과 공공연구기관들 사이의 벽을 허물고 세계 최고가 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정부 출연연구소 체계는 그간 국가 전략 연구를 수행함에 있어서 훌륭한 역할을 담당해 왔습니다. 다만 연구소들이 각각의 분야별로 사일로화되어 있는 것이 문제점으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에 우리 정부는 출연연들 사이의 물리적, 제도적, 문화적 장벽을 허무는 조치를 마련하고 올해 글로벌 탑 연구단을 발족하여 여러 연구소가 협력하는 융합연구 체제를 도입하였습니다. 공공연구 부문의 중요한 다른 축인 대학 역시 학과들 사이에 교육과 연구에 있어서 장벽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선 연구 차원에서 학과 간 장벽을 없애기 위해 대학 부설 연구소의 융합 연구를 지원하는 국가연구소 이 점 영, 아, 엔알엘 이 점 영이라고 합니다. 사업을 내년부터 시행합니다. 국가연구소 이 점 영 사업은 한 연구소당 십 년간 총 일천억 원을 묶음 예산 방식으로 지원하여 미국 엠아이티 미디어랩과 같은 세계적인 대학 연구소를 육성하겠습니다. 또한 대학과 출연연 사이의 벽도 허물어 연구 인력, 시설, 장비를 공유하고 교수와 연구원을 겸임하도록 해서 공동으로 인재를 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같은 분야의 출연연 글로벌 탑 연구단과 대학의 국가연구소가 함께 임무중심 알앤디를 수행하는 가칭 국가연구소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둘째, 기초연구를 선도형으로 질적 전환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기초연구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삼십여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만 현재 세계적인 수준의 연구자들이 다수 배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걸맞도록 기초연구 지원체계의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연구자의 나이와 경력을 기준으로 하는 기존의 연구자 생애 주기형 지원에서 벗어나서 내년부터는 연구 자체의 성장 단계에 맞는 지원 체계로 전환해 나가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젊은 연구자도 연구 역량과 주제에 따라서는 대규모 연구를 수행할 수 있고, 이미 큰 연구실을 운영 중인 연구자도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색하는 작은 연구에 도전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국가 전략 분야에 대해서는 주제만 지정하고 연구 내용은 연구자들이 자유롭게 제안하는 상하향 혼합 지원 방식을 새롭게 도입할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나라의 과학기술 지평을 국경을 넘어 세계로 확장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개방성이 부족한 이른바 닫힌 연구 생태계, 우리끼리 연구하는 것이 약점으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해외 우수 연구자를 우리 연구자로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글로벌 개방형 알앤디 체계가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의 글로벌 알앤디는 사실상 올해가 원년입니다. 작년 대비 네 배 이상 규모의 국제공동 알앤디가 수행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유럽연합의 대표적인 국제공동연구 플랫폼인 호라이즌 유럽에 참여합니다. 국내 연구자들이 회원국 연구자들과 함께 유럽연합의 연구비를 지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과기정통부의 글로벌 에이아이 프론티어 랩, 복지부의 보스턴 코리아 프로젝트, 산업부의 글로벌 산업기술협력센터 등 우리 정부의 글로벌 알앤디 플래그십 프로젝트들이 시작되었습니다. 글로벌 알앤디는 우리나라가 가진 규모의 한계를 극복하고 게임 체인저 분야에서 선두 그룹과 나란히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나라 연구자들의 국제적 인지도와 영향력을 높이는 효과도 있을 것입니다.
넷째로 공공부문의 연구개발 성과의 기술 이전 사업화에 시장 메커니즘을 적극 도입하겠습니다. 연구비 투자에 비해 기술 사업화 성과가 저조한 것이 우리나라 알앤디의 대표적인 약점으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그간 공공부문의 기술 사업화는 관주도의 밀어내기식으로 이루어진 측면이 있습니다. 또한 관련된 법 제도와 정부 지원 사업들이 산업부, 교육부, 과기부, 중기부 등에 분산, 분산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는 관계부처 협의체를 운영해서 법제와 거버넌스를 정비하고 아이피 탐색 개발부터 초기 scale-up, 금융 투자에 이르기까지 기술 사업화 관련 비즈니스를 제한 없이 모두 할 수 있는 민간 기술 사업화 전문 회사를 육성해 서로 경쟁하게 해서 대학과 연구소가 만든 기술이 재화 혹은 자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사업화 시장이 활성화되면 민간 금융 자본이 유입되어 공공연구 부문발 유니콘 기업이 속속 등장할 것입니다. 수백, 수천 배로 회수된 자본이 다시 테크 스타트업에 투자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알앤디 매니지먼트를 선진화하겠습니다. 선진국의 연구행정가들은 높은 전문성을 바탕으로 연구 성과 창출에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고 연구자들의 파트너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연구 환경을 업그레이드하고 연구 품질을 제고하기 위해 선진화된 알앤디 매니지먼트 체계를 갖추어야 합니다. 연구 행정가들의 처우를 개선하고 이공계가 진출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양질의 일자리로 만들어 전문성 향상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개 개혁 방향 추진을 통해 우리나라의 국가과학기술혁신 생태계를 선도국형, 선진국형, 강대국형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해당 과제들의 주요 진도나 성과가 도출될 때마다 국민 여러분께 소상히 보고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저기 영상 사진 기자단의 요청으로 브리핑 모드, 그러니까 피피티 첫 화면만 다시 발표하시고 이어서 질의응답 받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과학기술 수석비서관입니다. 국가과학기술혁신생태계 업그레이드를 위한 윤석열 정부 후반기 과학기술 분야 오 대 개혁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이시디는 한국의 국가혁신 시스템을 세계 top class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국내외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몇 가지 약점들이 있습니다. 정부는 이 약점을 극복하기 위한 오 대 개혁을 중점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